결혼할 남자가 있는데 뚜렷한 직업은 없는 것 같은데 차는 벤틀리 마이바흐를 끌고 다니길래 내가 어둠의 경로로 그 남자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폭행, 음주운전, 경제사범, 특가법 등등 전과자야. 파이브 스타. 학력은 중졸에 학력 비하는 아님. 어릴 때 돈 되는 건 이것저것 다 했고 보도방 실장 등. 내가 그래서 와이프에게 이런 사실을 얘기해줬고 뒷조사까지 해봤다고 할 수는 없고 이게 범죄가 될 수 있어서 와이프가 언니한테 백 퍼센트 얘기는 안 하고 문제 있는 사람 같으니 결혼 생각 다시 해보는 게 어떻겠냐 얘기했더니 네가 뭘 하냐, 왜 형부 될 사람을 욕을 하냐, 왜 돈 많으니까 질투나냐 하면서 거의 손절 직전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? 심란하네. 거의 손절 직전까지 언니가 얘기를 한 거잖아요. 그러면 언니도 당해봐야 돼. 이거는 얘기해도 안 들어요. 지팔 직권 맞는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뜯어 말리긴 할 것 같은데 이 모든 거를 전 다 얘기해 줄 것 같아요. 그런데도 언니가 너 돈 많아서 질투나냐? 막 이러면 뜯어 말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만약에 뜯어 말렸어. 근데 언니가 결혼을 평생 못한 거예요. 그럼 그 탓을 나한테 할걸요? 내가 그때 너가 말리지만 않았어도 내가 지금 어, 마이바흐 타면서 다닐 텐데.